안녕하세요. 30대 직장인 모돈입니다.
안녕하세요. 조짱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laughs> 아, 오늘 무슨 촬영인 거죠?
<laughs> 아들한테 파인애플을 줬는데요.
네.
이거를 어떻게 손질하는지를 몰라서 이게 벌써 언젠데 도로 갖고 왔습니다.
음. 아, <laughs> 네, 맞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파인애플을 어떻게 자르는지 조피디님의 실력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노하우 한번 전수해 주시죠.
<laughs> 나름 제가 해먹는 방식으로 하겠습니다.
음. 네, 감사합니다.
네.
자, 그러면 반대편으로 들어가겠습니다.
네. 일단 위에를 자릅니다.
음.
잘라서 없애고, 어머, 위아래를 잘라요.
네.
얘가 한지가 오래돼가지고 조금 그렇긴 한데, 이렇게 하면서
네네. 음. 음.
여기를 이걸 없앱니다.
음. 옆에.
네. 아빠 오셨나봐.
<laughs>
<laughs>
아빠, 나 촬영 중이어서 잠깐만. 아, 옆면을 다 지금 자르시는 거군요.
네, 옆면의 껍질을 다 자릅니다.
네네. 음.
근데 이게 지금 몇 주가 이게 된 건가?
음.
어쨌든 상태는 안 좋은 데는 버리면 됩니다.
물렀나요? 네네. 네. <laughs> 네.
이렇게 해서 예쁘게 됐죠.
네.
여기도 좀 잘라야겠네. 이렇게 한 다음에 여기 가운데 보면 여기 딱딱한 게 있어요.
네네.
여기 싱을 위에서 다 잘라줘야 돼요.
네네네네. 네. 음.
이렇게 얘를 없애면 됩니다.
음.
이렇게 사각으로 버려.
아. 아하, 네네.
그 다음 요거를 한 입에 먹기 좋게 요렇게 싹둑싹둑 겉에 여기 덜 벗겨진 데 있죠.
음. 네네네.
요런 데는 더 마무리.
음.
그 다음에 이렇게 해서 먹기 좋게, 얘도 좀 이상하죠. 얘는 버립니다.
음. 과일 상태가 저희가 실온에 너무 오래 보관해서 그런 것 같아요.
네, 이게 싱싱한 걸 줬는데 요렇게 돼가지고 갖고 와도 깨끗한 부분만 먹으면 됩니다.
음. 음.
요렇게 입 큰 사람은 크게 쓸고 <laughs> 작은 사람은 적게 쓸으면 됩니다. 요렇게 해서 먹으면 됩니다.
아, 네네.
하나 드셔보시죠.
맛 괜찮네요. 음.
당도는 높을 겁니다.
음.
나머지 다 그냥 버리지 말고 쓸 수 있는 거는 이렇게 해서 여기 싱 버립니다.
싱이라고 하면 가운데 딱딱한 면을 말씀하시는 거네요.
네네네.
그쵸?
이거는 표준어인지는 모르겠지만 제 표현으로 싱이라고 합니다.
네네. 전문 용어 아닙니까?
그럴 수도 있어요.
음.
이렇게 이상한 데는 버리고 이렇게 하나를 다 자르면 요만큼이 나옵니다.
음.
<laughs>
<laughs> 이만큼이라면 뭐 한 뼘 정도.
제 손이 좀 커요.
네네.
20cm, 한 20cm?
20cm.
이게 통에 담으면 좀 많아요.
음. 그러면 요런 거는 어디다 버려요?
이거요, 재활용했다가 해서 버려야 돼요.
네네. 아, 재활용?
이거는 얘가 크잖아요.
네네.
이걸 좀 이렇게 잘라요.
음.
그래서 재활용 봉투에다가 버리면 됩니다.
음. 아, 네, 알겠습니다. 자, 잠시만요.
네. 이렇게 해서 버리고 통에다가 넣어드리겠습니다. 한번 먹을 만큼 통에다가 보관을 하시면 이렇게 하면 한번 먹을 거 되죠.
아, 네네.
이렇게 해서 용기에 뚜껑을 넣어서 냉장고에 넣으시면 됩니다.
음. 아, 네네. 알겠습니다.
이거 몇 번 먹겠는데요. 다시 또 나머지는 먼저 먹고 보관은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요거는 먹죠 뭐.
음. 아, 네. 바로 먹죠, 뭐.
네.
<laughs>
끝!
자,
지금까지 조짱의 파인애플 썰기를 배워보셨습니다. 여러분 모도니 구독 꾹, 좋아요 꾹 눌러주세요.
다시 봐요.
네, 또 봐요.
안녕. 네.
감사합니다.